아, 이거 제가 이거 안 떨어지나? 쓰고 보여드릴까요? 그게 낫죠? 저도 좀 그림을 잘 그려야 되기 때문에.
진지해. 너무 진지한데?
10년 뒤에 저의 모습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 뒤에 저는요, 완전 다이어트에 성공을 해서 V라인이 돼 있을 거고요. 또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어깨가 직각으로 떨어질 예정이에요. 그리고 제가 머리를 기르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최대한 길러놓은 상태고, 10년 뒤에는 이제 입술이 턱이 조그만해져서 더 커 보일 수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눈은 이제 10년 이제 뒤면은 사실 눈이 조금씩 이제 감기기 시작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이 좀 작아졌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눈썹은 늘 여전히 수술한 이 정도만 유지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아, 이름! 네, 이제 별명, 이제 10년 뒤에 나의 별명. 10년 뒤에 나의 별명이라? <laughs> 좋은데? 앞으로 말고 10년 뒤에 나의 별명. 어딨어 너? 너 어디, 너 아줌마 안 될 것 같아? 10년 뒤에 나의 별명. 나는 10년 뒤에는 이렇게 불렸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
누구 아빠?
저를 10년 뒤에 어떻게 부르고 싶으세요?
누구 아빠?
애기 아빠?
애기 아빠, 누구 아빠?
10년 뒤에도 고등학생. 10년 뒤면요, 42살이잖아요. 아이돌 좋다. 10년 뒤에도 아니야.
그러면 10년 뒤에 나는 결혼해 있는 거네. 10년 뒤의 별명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저의 10년 뒤의 별명은요, 근육덩어리. 여러분 10년 뒤에 근육덩어리라고 불러주세요.
가능하지 않을까?
정확히 10년 뒤에 그렇게 불러주셔야 돼요. 네? 근육이 없어도. 진짜 막 뜯뜻 말랐어도 근육덩어리라고 불러주셔야 돼요. 알겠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불러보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앞에 근육 빼시면 안 돼요. 그냥 덩어리라고 부르시는 분들 제가 명단고 체크합니다. 저는 10년 뒤에 근육덩어리. 근육덩어리 아니면 뭐라고요? 골칫덩어리요? 내가 뭘 했다고 10년 뒤에 골칫덩어리로 불리는데, 근육덩어리 아니면 제 느낌상 저는 10년 뒤에 야, 너, 야, 야, 누구야? 야, 얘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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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상. 아, 어감이 별로야. 야, 조각상. 이거 아니야. 다피들 아니야. 다피들 아니야. 야,
아직 요정.
아직 요정. 아, 이것도 별로야. 어? 두콩이 아버지? 두콩이 아버지는 지금도 두콩이 아버지잖아요. 건물주? 별명이 건물주야? 뭐하는 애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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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불러봐. 한 명씩 나 불러봐. 안행복, 배고프자, 사장님, 보스,
야, 차은우.
선생님,
대장님.
회장님,
대장님.
계장님?
대장, 대장.
대장님, 계장님이라고 그래서 무슨 개 들었나. 배우님, 오, 배우님,
안 배워.
집사님, 집사님 괜찮다. 아, 저는 10년 뒤에 저를 근육 덩어리와 이렇게 불러주세요. 뭐라고요? 골칫덩어리. 여러분 골칫덩어리 말고 어? 최강 동안? 모르겠어. 내가 10년 뒤에 동안일지. 그렇게 돼달라고요? 제 힘으로 되는 건가요, 그럼?
열심히 하면.
네, 저기 한번 그렇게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듣고 싶은 말이 있어.
통과.
제가 듣고 싶은 두 번째 별명은요, 겨울 쿨톤님입니다. 네, 10년 뒤에는 저한테 근육덩어리 겨울 쿨톤 이렇게 불러주세요. 겨쿨? 겨쿨 뭔가 이상하잖아. 아, 뭔가 냄새 날 것 같아. 겨쿨. 원래 이렇게 부른다고? 갈범 겨쿨? 겨쿨 어감이 좀 이상한데? 겨쿨 이상하잖아. 겨쿨? 오케이. 아무튼 저를 겨쿨로 불러주세요. 좌우명은 똑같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행복하게 행복한 사람이 되자로 바뀌었겠다. 취미와 특기가, 아, 이거 좀 변화 있을 것 같아. 그치? 와, 그럼 진짜 잘 치는 건데. 아마 게임은 진짜 내가 10년 뒤에 하고 있을까? <laughs> 아, 그렇긴 한데 이제 내가 이제 마흔이 40인데 내가 이제 이거 마우스를 못 쫓아가지 않을까? 어? 그러네. 선배님 하시네. 그러면 게임과 골프는 그대로 갖고 가고. 야, 그 정도 아니거든? 하나 더.
스쿠버 다이빙.
낚시! 나 낚시 너무.
낚시 안 돼. 아, 낚시 안 돼. 너무
왜 낚시 왜?
안 돼. 너무 까매져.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6시 퇴근하면서 골프 홍보대사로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했단 말이에요. 골프 전도사로서 이제 찰리 형한테, 형 골프 한번 쳐요 이렇게 해서 찰리 형이 골프를 저 때문에 한번 쳤어요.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그 찰리 형은 낚시를 좋아해요.
완전 낚시의 낭미남이에요. 그래서 제가 형은 저에게 낚시를 알려주세요. 저는 형에게 골프를 알려줄 테니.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한번 가기로 했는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낚시를 되게 싫어하시는데 왜 낚시 왜 싫어요?
아, 아저씨들.
아저씨 된다고요?
새까매지고.
아, 저 선크림 발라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저 골프 칠 때도요. 이거 마스크까지 하고 해요. 무슨 소리?
낚시는 발라도 까매져 안 돼.
근육 덩어리 왜 못해? 참치 잡고 막 이러면은 막 근육이 막 생기지 않을까?
헬스장을 가,
네?
종국님이랑 헬스장을 가.
종국이 형님이랑 헬스장 못 가요. 종현이랑도 가기 싫은데 제가 어떻게 그러겠습니까?
스쿠버 다이빙을 해.
스쿠버 다이빙? 아, 사실 그거다.
그거 재밌어.
취미는 이제 게임과 골프가 계속 될 것 같고, 특기가 이제 이거. 아, 이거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바닥 시공업자가 되어서 여러분들 혹시 타일 깔고 싶거나 이러면은 제가 합리적인 가격에 모시도록 저 바닥 전문, 벽이랑 바닥 타일 전문으로 진짜 조만간 배울 예정이에요. 시간이 좀 있으면 사실 진짜 학원을 가서
일단 부모님 집에서
현장도 좀 뛰면서 진짜 그런 생각이어서 너무 해보고 싶어요. 이거 아니면 이제 그 목수, 이제 공예, 뭐 이런 의자 만들고 이런 거 좀 해보고 싶어서, 캣타워, 그래 그런 거 너무 가구 만들기 이런 거 너무 내 손으로 직접 상을 밀어서
재밌을 거야.
그런 거를 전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취미가 특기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다.
그래서 제가 이제 차리게 된다면 여러분들 뭐 줄루는 서비스로 해드릴게요. 네. 줄루는 제가 두 줄까지는 서비스로 해드릴게요. 네. 네? 네, 두 줄까지는 제가 한 줄, 두 줄, 두 줄까지는 서비스를 해드리고, 타일은 제가 여러분들이 저한테 시공을 하신다면 약 5배만 비싸게 받을게요. <laughs> 네? 디스카운트로요? 무슨 소리예요? 더 비싸게 5배만. <laughs> 원래 아는 사람일수록 더 비싸게 받는 거예요.
다른 사람 부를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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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럼 초면인 사람들은 이해를 못 해주잖아요. 비싸게 받으면. 근데 아는 사람은 그냥 야 그래 가져가 이렇게 해줄 수 있으니까 원래 아는 사람한테 비싸게 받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하자 시공이요? 아니요, 그건 감수하셔야 돼요. AS는 따로 없습니다.
5배나 비싸게 하면서?
5배는 좀 비싸요?
네.
아, 비싸다고 생각하세요? 아, 그러면 저도 그 집은 못 가요. <laughs> 장난이고 진짜 나중에 배워서 여러분들 진짜 제가 필요하신다면 제가 가서 한번 이렇게 규격 맞춰서 이거 한 줄 탁 튕기고 척척척 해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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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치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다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습관! 10년 뒤에 나의 습관? 그래, 운동이고 싶다. 그래, 운동 막 나도 막 종현이처럼 막 하루라도 운동 안 하면 막 몸 간지러워가지고 막 계속 방에서 긁고 막 이랬으면 좋겠다. 그죠? 저도 운동을 습관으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력 포인트. 그때도 입술이려나? 어깨 복근. 매력 포인트는 등 근육. 야, 진짜 좋겠다. 화난 근육. 매력 포인트는 <laughs> VI. 매력이긴 하지. 지금 엄청 V 됐으니까. 매력 포인트라. 단발머리? 단발머리? 괜찮은데? 단발머리. 저의 매력 포인트는 단발머리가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행복했던 순간. 10년 뒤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면 좋다. 오늘. 오늘 2024년 8월 15일.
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10년 뒤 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섹시 쿨 톤.
섹시 쿨 톤. 섹시. 격쿨 뭔가 이상하다니까.
그냥 쿨 톤.
봐봐. 여러분들 얘기하면서 지금 격쿨하고 자기가 터지잖아 지금.
아니, 섹시 쿨 톤이 웃긴 거예요.
그래요?
섹시 쿨 톤.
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긴데? 한마디가 아닌데? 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최악나.
뭐라고요?
최악나.
최악이요? <laughs> 아니 단발머리 봤어요? 어디 있어? 누구야? 아니, 최양락 선배님 좋죠.
그럼 써요.
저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팔색조 음색 자연.
시공업자. 야, 너 나중에 야, 너 니엘 좋아한다며? 야, 얘는 한마디로 뭐야? 어깨빵? 이럴 거야?
좋은데.
격쿨보다 낫다고? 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나는 오케이. 엄청 안 길어요. 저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행복한 사람. 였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누구한테 얘기할 때도 야, 니엘은 걔 뭐야? 행복한 사람이라고 어디 가서 이렇게 표현이 됐으면 좋겠어요. 10년 뒤에 진짜 이런 모습이면 큰일 나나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근데 얘인데 격쿨이야 또. 근데 몸이 막 좋아. 어? 근데 막 시공하고 있어. 머리 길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하면서 단발이라 잘 안 묶여. 막 반묶음해서 괜찮겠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10년 뒤에 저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